자, 선생님이 별표 찾은 부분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3번. 여기 D를 보면은, 여기 있죠? 주어가 앞에 나오는 painting이에요. 그림이에요, 그림. 단수야, 복수야? S가 없으니까 단수죠. 근데 우리가 is라고 하면 안 돼. 보면은 조선 후기라는 과거의 의미가 나오잖아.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. 단수기도 하지만 과거이니까 is가 아니라 뭐다? 네, was가 정답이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자, 이랑 똑같은 게 뭐냐면 7번이에요. 7번. K를 봐볼게. 대답해 있는 values 보이시죠? 여기 복수죠, 복수. S 있으니까. 그러면은 그냥 무턱대고 are 하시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뒤에 조선 왕조라는 말이 과거가 나왔으니까 예, are의 복수형이면서 과거형이 정답이 뭐죠? 예, were이 됩니다. Were. 이거 주의하시고요. 다음 <coughs> 넘어가겠습니다. 11번. 이번에 잉어라는 단어가 carp라는 게 S가 보이진 않지만 이게 복수형이 맞아요. Fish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면 복수형이 주어면, 자, 여기 볼게. D번 carp 복수형이 주어면 굳이 여기다가 단수 표시 S 할 필요 있어, 없어? 없죠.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. Symbolize 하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J 가겠습니다. J. J는요. 아, 참 좋을 텐데 만약에 내가 신선한 물고기를 잡을 수만 있다면. 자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잡을 수 있어, 없어? 잡을 수 없죠. 일어날 수 없는 일에 대한 가정하는 거. 그래서 if 주어 무슨 형? 과거형 써야 돼. 근데 잘 봐. 과거형 썼죠? 근데 여기는 과거 썼어, 안 썼어? 안 썼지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똑같이 과거형으로 해줘야 할 수 있다 이게 아니고 할 수 있을 텐데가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자, 네, 여기까지.